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 여자들 아이들 다 합쳐서 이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을 임금을 세우려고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거기에 있는 무리들을 흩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재촉하여 제자들을 앞세워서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사십오 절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재촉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헬라어로 아낭카조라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억지로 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거기에 모여있던 무리들과 제자들은 그 현장을 떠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환호하고 있는 백성들 앞에서 그 놀라운 광경과 그 흥을 만끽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있던 제자들과 무리들을 다 흩으시고 제자들을 강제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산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사십육 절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와 그리고 하늘을 찌를 듯한 함성 소리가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여 혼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환호와 군중의 소리에 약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무너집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난의 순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고난의 순간에는 오히려 더 믿음을 강하게 합니다. 믿음이 순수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 사람이 무너지는고 하면 환호와 박수갈채를 받는 순간에 무너집니다. 왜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에 들어가신 이유는 세상의 환호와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입니다. 무언가를 성취하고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산에 기도하러 가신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을 부인하고 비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출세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언가를 많이 얻기 위해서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의 환호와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 주어진 출세와 명예의 자리를 거절하기 위해서 산에 기도하러 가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세상의 환호와 명예를 거절하기 위해서 기도한 적이 있으십니까? 주어진 자리를 거절하기 위해서, 주어진 명예를 거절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비우기 위해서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무릎으로 승부한다는 것은 기도의 응답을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무너진 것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것을 되찾기 위해서, 그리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우리가 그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무릎으로 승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피하고 거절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릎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우리는 무릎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에서의 기도가 그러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뜻을 죽이고 자신의 욕심과 정을 죽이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는 것만으로 환호와 유혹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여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함으로 세상의 환호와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이 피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같이 살기 때문에 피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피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여러분, 피한다고 해서 우리 안에 있는 탐욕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가 피한다고 해서 세상에 있는 욕심이 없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피하는 것도 해야 하지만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배를 타고 가던 제자들이 바다 한복판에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사십팔 절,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바다를 건너가고 있는데 바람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힘겹게 괴로이 노를 젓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이 듭니까? 여기 바람도 그냥 바람이 아니고 광풍입니다. 엄청난 바람과 또 밤은 또 왜 그리 깊은지 밤 사경쯤이라고 합니다. 새벽에 가장 깊은 시간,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가량이 될 것입니다. 가장 심한 바람과 가장 어두움이 깊은 그 시간에 제자들이 괴로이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시간, 밤사경의 시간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밤사경이라 함은 가장 절망의 순간입니다. 인간의 한계 상황입니다. 밤사경은 인간으로선 절대 견딜 수 없는 절대절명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실 때는 항상 밤사경이었습니다. 한계 상황에 다다랐을 때 절망의 순간에 주님은 우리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얄밉게도 밤사경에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밤 사경에 찾아오십니까? 초저녁에 찾아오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풍랑이 일자마자 찾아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은 어부들이 많지 않습니까? 풍랑을 만났을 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이까지 풍랑이야 조금 있으면 해결되겠지. 그들은 어부들이잖아요. 그런데 풍랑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경험을 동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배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배 안에 들어온 물을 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풍랑은 잔잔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절대절명의 순간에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 인생이 정말 끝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 너무 답답하고 고통스러워 이제는 제발 이런 고통이 없었으면 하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때가 바로 우리 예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절호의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앞도 안 보이는 그 시간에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힘든 고통의 그 순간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십니까? 오십 절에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가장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가장 확실하고도 명확한 말씀을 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다. 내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고 에이미, 바로 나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 부분과 똑같은 구절을 구약 성경에도 모세를 부르시면서 나다, 모세야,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러시면서 두려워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안심하라고 명하시죠. 바로 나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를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밤 사경과 같은 칠흑 같은 어려움을 만나고 계십니까? 혹시 광풍을 만나 혼자 노를 젓는 것과 같은 어려움을 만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심하라, 내다, 두려워 말라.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나를 믿기만 해라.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바람을 잠재우시고 깊은 밤이 물러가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